네, 토지의 모양과 위치를 어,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차선에서 약 사백에서 오백 미터면은 진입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입니다. 어, 삼 미터 지역권을 어, 설정을 하여 주고요. 현재는 어, 석분, 석분을 깔아서 진입이 용이하게 에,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매매 토지입니다. 삼백삼십구 평과 지역권 설정 열네 평 합쳐서 삼백오십삼 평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모내기를 하려고 물을 잡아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게 모내기가 시작이 되면은 물을 다 빼버리는 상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토지들은 분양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마지막 삼백오십삼 평을 현재 분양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먼저 말씀드렸듯이 농지원부와 주말농장으로는 아주 적합한 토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드론을 띄워서 공중에서 이 토지의 위치, 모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좌우 후면에는 어, 모내기를 하기 위하여 어, 물을 잔뜩 어, 담아서 나중에 모내기 시점에는 물을 다 뽑아서 어, 모 파종이 들어갑니다. 아, 앞에 보이는 어, 검은 하우스, 그 다음에 농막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정화조가 연결이 되어 있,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토지의 좌측에서 어, 토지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뒤에 접근할 수 있는 토분, 어, 토분이 삼 미터로 어, 설치되어서 진입하는데 전혀 어, 문제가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깜빡거리는 어, 저 부분이 매매 대상입니다. 그러면은 어, 공중에서 어, 주변 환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어, 강성보, 어, 코스가 아주 좋은 어, 코스입니다. 그리고 어, 날씨가 흐려서 어, 촬영 시 상당히 희미하게 나왔습니다. 멀리 어, 초지대교가 어, 보입니다. 초지대교에서 오, 육 번이면은 어, 여기 토지까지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선에서 약 사오백 미터면 접근할 수 있고요. 이 토지의 주 포인트는 주말 농장용으로는 아주 적합하고요. 농지 연부로도 어, 좋습니다. 그리고 접근성이 아주 양호하고요. 앞에 보이는 저 검은 흙관이 에, 농막을 설치하면은 정화조가 필요하겠죠. 정화조는 바로 어, 설치가 가능하고 어, 연결을 하면은 어, 태수로도 바로 어, 연결이 가능하게끔 시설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 그러면은 전면에서, 전면에서 후면으로 이동하면서 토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양질의 마사토가 섞인 아주 좋은, 어, 황토 흙으로, 어, 마무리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후면에도 보강토로, 어, 경계를 정확하게, 에, 측량을 하여, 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입을 하면은 바로, 어, 농경작을, 어, 할 수 있는, 어, 준비된 그런 토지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앞에, 어, 농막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평당, 어, 약 삼십팔만 원으로, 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도, 어, 아주, 어, 토질과 위치, 면적, 어, 모양도 아주, 어, 좋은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장에서, 어, 확인하시고, 어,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